주말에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 도움될 만한 정보들이 있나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그렇게까지 많은 정보는 나와있지 않은 날, 아마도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연준의 금리 인상 관련된 말, 말, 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제롬 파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총재 및 이사들의 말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금리를 세 차례 인하할 수 있다. 아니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다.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 그런가 하면은 이번에 애틀랜타 연준 총재인 보스틱 같은 경우는 나와가지고 내년 하반기에 두 차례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나 인플레이션이 예상대로 하락을 해준다라면은 금리를 내릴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플레이션 발표되는 수치 같은 경우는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금리를 내리기 위해서 아마도 내년 대선을 의식하고 내리기 위해서 양념장을 찌끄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몇 달간의 기사들을 보시면은 인플레이션이 거의 끝나가는 것처럼 거의 다 잡아가는 것처럼 포장을 하곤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은 이미 오를 대로 올라가지고 시민들의 숨통을 꽉꽉 죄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한 기사에서 공유한 통계에 의하면 바이든 정권이 들어서고 난 후에 현재까지 인플레이션율은 다음과 같이 올랐다라고 하는데 식료품에서 20%, 기름값에서 38%, 그리고 난방비에 28% 이상 정도의 인플레이션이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뉴스 말고 사람들이 경험하는 인플레이션은 얼마나 더욱더 높겠습니까? 근데 이런 부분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인 것이 한국만 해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항상 사람들이 갈수록 살기가 힘들어진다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 정말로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안타깝습니다. 자, 과연 내년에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 것인가? 블록스트림 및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고문 출신인 샘슨 모어는 최근에 ETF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는데요. 현물 ETF가 내년에 승인만 된다? 그러면은 며칠에서 몇 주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 비트코인으로다가 자금이 급격하게 밀려 들어올 것인데 대다수의 자금들은 시민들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나올 것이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대부분의 미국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는 먹고 살기도 벅차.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이때를 틈타가지고 매수를 진행할 것인데 특히나 거래소 내 비트코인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는 만큼 비트코인 가격은 한순간에 높은 수준까지 상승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거래소를 통하지 않고 장외거래를 통해서 사게 된다면 가격에 그닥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희망회로를 지대로 돌려가지고 수요가 엄청나서 장외거래 물량이 동나고 거래소까지 손을 대야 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은 정말로 미친 듯한 가격 상승이 오게 되는 것도 가능하긴 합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다라면은 지금 100이면 100, 100까지는 아니구나. 100 중에 90 정도는 내년에 ETF 승인과 함께 비트코인 가격이 떡상할 것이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럴 때 보통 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살짝 불안하긴 하죠. 자, 그리고 국내 투자자들 2,000명을 대상으로 ETF 관련해가지고 물어봤을 때 여기는 57.7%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하네요. 내년 1월 현물 ETF 승인되면은 비트코인 상승할 것 같다. 해외 전문가들에 비해서 그 응답 수치가 좀 낮긴 한데 모르기는 몰라도 지금부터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서 분위기가 뜬 상태에서 다시 한번 설문조사를 진행하면은 더 높은 수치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ETF가 승인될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날짜로부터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금방 가지 않습니까? 조만간에 그 결과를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이번 주 동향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해봤을 때 한국 투자자들 중에 47.5%가 이번 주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것 같다. 횡보 같은 경우는 32.8%, 하락 및 급락 19.7%로 저번 주에 비해서는 전반적으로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수치가 줄어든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반면에 비트코인 총 유통량 중에 0.1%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대형 고래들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도 매집을 이어갔다라고 하는데요. 22,000개 정도 비트코인을 추매하면서 장투에 대한 자신감을 이어나갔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분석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저번 주 연준 파월의 발언과 함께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다가오는 주에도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긍정적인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 헤드앤숄더가 보여지고 있는데 나스닥 더욱더 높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어제 나왔었던 분석인데요. 갑자기 난데없이 바이낸스에서 현물 매수 주문이 많이 걸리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소위 말하는 매수벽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게 된다 할지라도 4만 달러 선을 지켜주려는 세력들의 노력이 아니겠느냐라고 평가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맥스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소폭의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4만 달러 근방까지 내려왔다가 4만 5천 달러 테스트, 그 후에 좀 더 큰 폭의 조정을 받은 후에 진짜 상승이 나오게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케빈 스벤슨 분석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희망회로적인 분석을 남겼는데요. 비트코인 RSI가 주봉 기준 RSI가 70을 돌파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슈퍼떡상 비트코인 가격이 더욱더 미친듯이 상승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그렇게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바로 앞에 봤었던 이 분석과도 좀 비슷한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약간의 조정 받을 수 있겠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내년에 현물 ETF 승인이 나게 된다면 정말 화려한 2024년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죠. 뉴스에 팔아라라는 이벤트가 될 수도 있다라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내년에 기대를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게 만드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하면은 좋고 떨어지면은 죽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속 편하게. 자, 그 다음으로는 알트코인들 차트 몇 가지 보도록 하겠는데 AVAX, 아발란체가 저항을 뚫고 고개를 들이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위에서 안착하기만 한다면 더욱더 높은 곳까지 상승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을 계속해서 가져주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엘리지 분석가 이야기합니다. DYDX가 지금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왔는데 만약에 내려와가지고 retest 지지 확인하러 내려오게 된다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그 다음으로 오미세고도 마찬가지인데요. 내려와가지고 지지 확인 테스트하러 내려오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차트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여기 있는 회색 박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만약이라도 반등하지 못하고 아래로 빠져나간다, 올라오지 못한다라면 손절을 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바운스 브랜드가 다가오는 1월 바운스 브랜드 토큰인 AUCTION을 보유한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airdrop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play to earn, 게임하면서 돈 버는 그런 미니게임도 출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게임을 한번 열심히 해봐가지고 비트코인을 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역시나 국내에서는 VPN이 없으면은 플레이가 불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으로 에이다 같은 경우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는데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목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저항자리인 64센트 자리 정도를 뚫고 올라와서 안착할 수 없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은 당연히 힘들어지게 될 것이고, 만약에 지지구간인 61센트가 무너진다 그러면 강세 모멘텀이 깨지게 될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참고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어제 이런 소식이 나왔었죠. 월드코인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그 소식이 나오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샘 알트마니가 월드코인에 추가적으로 5천만 달러 펀딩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발표를 하게 됨에 따라서 월드코인 오늘 상승했습니다. 뭐 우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이런 발표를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들 같은 경우, 내부자 같은 경우 매집을 먼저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내부 정보를 받는 속도를 개미들이 따라갈 수가 없죠. 소식이 나오고 나서도 펌핑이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습니다만은 처음부터 들어가고 싶으면 결국은 차트를 보거나 고래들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고래들을 따라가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는 YGG, 일드길드 게임즈가 유비소프트 큰 게임 회사죠. 이 유비소프트의 챔피언스 틱택스와 협업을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12월 18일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련해가지고 펌핑이 오는지 살펴보도록 하시면서 주말 영상 많은 내용은 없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도움되셨다면은 주말 광조 때 통해서 채널 후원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